오늘의 첫 번째 얘기는 화장실에 관한 내용입니다.
미국의 저명한 세균 박사 필립 티어너 교수의 저서에서도 같은 주장을 발견할 수 있다.
변기물을 내릴 때 물과 함께 분무된 대변 속의 세균들이 공기 중으로 6m 이상 날아가 바닥으로 내려앉습니다.
특히 여성의 경우 남성들보다 요도가 훨씬 더 짧고 굵기 때문에 세균이 외부로부터 더욱 쉽게 침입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요도 바로 뒤에 질과 항문이 위치해 감염 가능성은 더욱 높습니다. 용변을 보며 수시로 물을 내리는 여성들의 습성 역시 감염 가능성을 높이는 한 원인.
보건자료에 따르면 위생불량 화장실로 인해 세계적으로 200만 명이 사망. 여성 자궁암의 80%가 바로 화장실을 통한 2차 감염에 의해 발생한다고 합니다.
이런 세균들은 어떻게 인체에 감염되는 걸까? 용변을 보고 물을 내리면 수조물과 변기물이 충돌하면서 물이 튀어오르게 됩니다. 이때 배변 속 세균들이 물방울에 쌓여 공기 중으로 퍼져나갑니다. 이 세균들이 생식기로 들어가거나 변기 표면에 묻어있다 인체에 접촉되면 감염이 일어날 수 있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.
지금까지 방송을 보신 바와 같이 우리 좌변기 물을 한번 내리는 데 있어 세균이 최고 6m까지 비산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번 제가 개발한 이 꾹이라는 제품을 여러분들께 선을 보일까 합니다. 이 꾹이라는 제품은 남녀 누구나 기존 좌변기에 장착이 가능하며 장착 시간도 5분에서 10분 정도면 간단히 장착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 꾹이라는 제품 사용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대변을 볼 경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좌변기 전면 우측에 구비된 페달을 한번 밟았다가 놓으면은 뚜껑은 서 있고 시트만 원위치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용변을 보시고 뚜껑 뒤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뚜껑을 닫아줍니다. 닫아주고 물을 내리면은 변기 내에 있는 세균과 변이 물과 함께 정화조로 빨리 내려갈 것입니다.
그 다음은 남성분이 소변을 볼 경우입니다. 소변을 볼 때는 패달을 꾹 밟은 상태에서 용변을 보시고 발을 이탈을 하면은 원위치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물을 내려주면은 이 또한 세균과 변이 물과 함께 정화조로 빨려 내려갈 것입니다.